어디까지 했죠? 3번 할 차례죠? 미지수 계산 세 문제만 딱 풀고 먼저 풀읍시다. 3번. 로그 함수의 평행이동과 대칭이동의 미지수 계산. 다음과 같이 로그 함수 y는 로그의 3의 x 플러스 a에 더하기 b가 0,2를 지나고 점근선이 x는 마이너스 3이래. A 더하기 b를 구하래요. 일단 증가함수죠? 그리고 점근선이 얼마야?
마사
마이너스 3이죠? 원래 로그 함수 점근선이 얼마죠?
0
0이죠? X는 0이죠, 그쵸? 근데 x는 0인데 점근선이 마이너스 3이란 얘기는 그냥 a가 얼마란 얘기냐면 그냥 a가 3이란 얘기예요.
마이너스 지나갔네.
그쵸? 그럼 식이 어떻게 생겼어? y는 로그의 3에 x 플러스 3에 더하기 b인데 얘가 어딜 지난다고? 0,2를 지난다고. 그럼 대입하면 되죠. 2는 로그의 3에 3에 더하기 b, 얘가 얼마니까? 1이니까 따라서 b는 얼마? 1. 쉽죠?
선생님이 안 쉽다고 하는 문제 있어요?
있어요. 4번 대소비교. 세제곱근 9, 4제곱근 27, 루트의 3, 로그의 루트 5의 2, 로그 5분의 로그 7, 로그 25의 20. 얘는 그냥 지수로 계산하는 게 더 빨라요. 지수할 때 대수 비교했죠? 먼저 뭐를 해라? 지수끼리의 대수 비교는
지수끼리 맞춰라. 그 지수를 똑같게.
밑을 같게 할 수 있으면 밑을 같게 한다. 그리고 밑을 같게 할 수 없으면 지수를 같게 맞춘다.
지수를 같게 한다.
얘는 밑을 같게 할 수 있죠.
네. 네.
뭘로?
3.
3으로. 이게 어떻게 되죠? 3에 3분의 2제곱, 3에 4분의 3제곱, 3에 2분의 1제곱. 밑이 3이지? 그치? 그럼 얘가 증가해, 감소해?
증가.
증가. 그럼 지수가 큰 놈이 크고 작은 놈이 작겠죠?
네.
얘가 1등, 2등, 3등 이렇게 나오겠지.
그죠?
응.
자, 밑에 있는 놈은 얘도 밑이 로그 밑이 5인 놈으로 바꿀 수 있고요. 얘도 밑이 5인 놈으로 바꿀 수 있습니다. 얘는
바꿀 수
얘도 밑이 5인 놈으로 바꿀 수 있죠. 자, 봅시다. 얘가 로그에 5에 2분의 1이 앞에 나가면 뭐가 되고?
2분의 1.
2가 되고 밑에 있잖아.
응.
2가 되고 여기로 올라가면 4. 얘는 로그의 5에 7 밑변환 공식. 얘는 25가 5의 제곱이니까 여기로 가면 뭐가 되고?
2분의 1.
2분의 1이 되고 넘어가면 로그의 5에 20에 2분의 1 제곱 이렇게 나오겠죠. 루트 20이 더 계산하기 편할 수 있어요. 그럼 밑이 5니까 무슨 함수고?
증가함수.
증가함수고 큰 놈이 크고 작은 놈이 작겠네. 루트 20이 얼마쯤 되는지 알아요? 뭐 4점 얼마 돼요, 그쵸? 얘가 1등, 얘가 2등, 얘가 3등 이렇게 되겠지.
응.
그죠? 할만하죠? 마지막 라스트 역함수를 구하라. 1번. 자, y는 3의 x-1제곱 플러스 2. 2번 y는 로그의 x-2의 플러스 1. 자, 역함수를 구할 때는 x랑 y랑 자리를 바꾼다.
바꿔요.
X는 3의 y-1 플러스 2. 그래서 2를 여기로 넘기면 x-2는 3의 y-1. 얘가 3이니까 양변에 밑이 3인 로그를 취하면 로그의 3의 x-2는 로그의 3의 3의 y-1이고 얘 날아가니까 이렇게. 따라서 y는 로그의 3의 x-2의 플러스 1이 되겠네. 그쵸? 됐죠? 주의해야 될 게 하나 있어요. 뭐야? 주의해야 될 게 뭐 있죠? 지수함수는 정의역이 없습니다. 근데 치역은 있죠. 얘가 y가 현재 2보다 크거든? 그치? 플러스 2니까, 그치? 그러면 얘는 x는 2보다 크다라고 정의역을 줘야 됩니다.
근데 사실 당연한 얘기긴 해요. 왜? 얘는 뭐야 되니까? 양수여야 되니까.
양수.
x-는 양수여야 되니까 당연히 들어가는 얘기긴 합니다. 알겠니? 없어도 있는 얘기예요. 얘가 없어도 당연히 있는 얘기라고. 다음 얘도 바꿔볼까? x는 로그에 y-2에 플러스 1 넘기면 x-1은 로그에 y-2고
아, 근데,
밑은 어디 갔어? 와. 로그의 정의에 의해서 3의 x-1제곱은 y-2다. 따라서 y는 3의 x-1제곱 플러스 1입니다. 됐죠?
음.
X가 2보다 큰 거 당연한 얘기고 y가 얘는 치역의 범위가 없죠? 그럼 얘도 정의역의 범위가 없죠. 됐어요? 여기까지 문제를 풀어봅시다.